안녕하세요. 리브라루렛 채널의 또 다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 이름은 후베르트이며 오늘은 여러분께 이러한 물고기를 잡을 수 있게 해줄 또 다른 미끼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그것은 바로 라르도입니다. 여러분도 아마 보셨겠지만 리브라 루렛는 송어 낚시에 적합한 다양한 미끼를 제공합니다. 하지만 이 미끼들은 꺽지, 백어류 낚시, 그리고 Trout Area와 같은 독특한 방식에서도 효과적입니다. Trout Area, 즉 그 방법, 이 방법은 유럽 전역, 전 세계, 그리고 폴란드에서도 점점 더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전형적인 송어 낚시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미끼도 제공합니다. 즉 이런 작은 병을 구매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께 라르고를 소개하고 싶습니다. 현재 저희는 라르고를 두 가지 크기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미 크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3XXL 과 35는 이미 저희 제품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현재 낚시터에서 먹이를 찾고 있는 물고기와 그 낚시터에 있는 것에 맞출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 미끼들은 네 가지 맛으로 제공된다는 것입니다. 무맛, 치즈향, 크릴, 그리고 마늘입니다. 이를 통해 각 낚시꾼은 자신의 취향에 맞춰 선호하는 맛을 선택하고 가장 마음에 드는 맛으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라르고는 사용하기 꽤 간단한 미끼입니다. 적절한 장착 방법으로 장착하기만 하면 됩니다. 저희는 또한 www.libralures.com 있는 카탈로그에서도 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는 장착 방법뿐만 아니라 헤드 크기를 선택하는 방법도 안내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종류의 미끼로 효과적으로 낚시할 수 있도록 하는 훅도요. 하지만 무엇이 좋을까요? 사실 여기서는 큰 복잡함이 필요 없습니다. 일반적인 지그 헤드, 저는 barb가 없는 텅스텐 훅을 선호하며 이를 사용하여 효과적으로 낚시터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위치보다 약간 위쪽으로 던져서 이 미끼가 가벼운 무게로 잘 가라앉도록 합니다. 이를 통해 우리는 효과적으로 클랜, 송어, 무지개 송어와 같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또한 자주 다양한 다른 어종도 잡히곤 합니다. 예를 들어 오드라와 같은 강에서는 문제없이 가능합니다. 이러한 미끼로 우리는 또한 부자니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세요. 라르고는 아래쪽에 멋지게 재현된 다리와 전체 길이에 걸쳐 있는 등 부분에 줄무늬가 있습니다. 이것은 우리의 막대로 약간의 작업을 함으로써 그것을 정말로 고정시킵니다.
물고기를 공격하도록 완벽하게 유혹하게 만듭니다. 특수한 재료와 결합되어 제작된 이 미끼는 다양한 물고기를 낚기에 이상적인 조합입니다. 또한 보세요. 얼마나 신축성이 있으며 기계적 손상에 얼마나 강한지. 잠시 후에 여러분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 이러한 미끼를 어떻게 하면 trotter 낚시를 할 때 미끼를 감아들이기만 하면 큰 문제 없이 작동합니다. 여기에는 이미 준비된 텅스텐 헤드와 플라이 낚시 바늘이 있습니다. 저는 이런 것을 선호하지만 이 모든 것은 말씀드린 대로 우리 카탈로그에 설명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세요. 우리는 이것을 세 가지 방법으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제가 Trout Area 같은 낚시터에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이것은 이 미끼를 이렇게 바나나 모양으로 강하게 구부리는 것입니다. 이 덕분에 곧 여기서 보시게 될 것입니다. 수조에서 이 미끼는 회전하며 돌게 됩니다. 이것은 또한 미끼를 던지고 나서 줄을 감아 올릴 때 줄이 항상 팽팽하게 유지되도록 하는 방법으로 큰 물고기를 낚는데 좋은 방법입니다. 이 미끼는 바닥에서 아름답게 흔들리며 큰 물고기를 유혹하여 공격하게 만듭니다. 하지만 이 미끼를 다른 방법으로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. 즉, 같은 방식으로 꿰뚫습니다. 머리 쪽에서, 하지만 등 쪽에서 지나갑니다. 이렇게 하면 더 평평한 연결이 되어 효과적으로 낚시할 수 있습니다. 큰 물고기, 건변, 송어를 낚을 수 있지만 이 방식은 더 섬세하고 부드러운 움직임을 제공합니다. 이 덕분에 더 신중한 물고기를 낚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꽤 독특하며 이는 Libra Lures 브랜드의 몇 안 되는 장점 중 하나입니다. 이 브랜드는 이러한 조합을 가능하게 합니다. 이것은 장착 방법입니다. 에서 반대편은 즉 미끼의 끝부분에서 시작합니다. 이 방법으로 완전히 다른 움직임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물속의 미끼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Largo 30이 있습니다. 여기에는 작은 무민을 바늘과 텅스텐 헤드가 있습니다. 여기에는 큰 복잡함이 없습니다. 이 미끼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주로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완료입니다. 너무 멀리서 이 선을 넘어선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. 너무 뻣뻣해지지 않습니다. 항상 이 미끼를 바닥에 부딪힐 때 멋지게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 꼬리로 움직입니다. 비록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, 그리고 멋진 점은 이 미끼는 제가 언급했듯이 최소한 4가지 효과적인 장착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. 이제 물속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봅시다.
자, 여러분 이 자료의 끝까지 함께 해주셨기를 바랍니다. 또한 여러분도 마음에 드셨기를 바랍니다. LARGO의 매력 기억하세요. 두 가지 크기로 제공되며 네 가지 맛 버전과 20가지의 입증된 색상이 있습니다. 송어, 클레니아, 그리고 다른 물고기들에서 입증되었습니다. 우리의 미끼에 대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꼭 www.libralures.com을 방문해보세요. 거기에는 항상 우리의 카탈로그가 제공됩니다. 그곳에서 여러분의 여러 질문에 확실히 답변할 것입니다. 추가로 우리의 Facebook, Instagram, TikTok, X 계정에도 방문해주세요. 다음 자료에서 뵙겠습니다.